혹시 품질 방어의 달인 맞으세요?
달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최고의 우리 회사 최고.
원부자재 품질 불량을 모조리 잡아내는 첫 번째 달인 임학유 기정 등장이요.
기정님 뭘 그렇게 집중하고 계세요?
저희들이 입고되는 원부자재의 품질이 후속 공정에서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보이지도 않는 입자인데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 edge grind wheel의 형상 및 다이아몬드 파우더의 입자 분포도는 나중에 공정에서 edge broken과 edge chip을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잠시만 멈춰주세요.
전 공정에 사용되는 원부자재의 개수만 수백 개가 되는데 임학유 기정은 어떠한 노력으로 달인이 될 수 있었을까?
제가 올해로 경력이 28년쯤 되는데 한 28년쯤 되니까 이 제품을 볼 때 좀 더 제품에 대한 특성도 잘 알게 되고, 그리고 검사할 때 이 제품의 어떤 부분을 집중해서 봐야 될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품질 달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실트론의 원부자재 품질 품격은 우리가 지키고 있소이다. 다음 수문장 나오시오.
임학유 달인 덕분에 오늘도 실트론의 공정은 평온하게 돌아가고 있구려. 아니 그런데 실트론의 품질 관리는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저기 품질관리 달인 계시는데요.
여기 계세요.
아, 네, 접니다.
공정 품질 Trend 분석의 달인 강성구 프로.
웨이퍼를 생산하는 전 과정에서 이제 연관된 품질 항목을 분석해서 품질 변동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주로 저희는 SPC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SPC가 뭔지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실시간으로 데이터가 집계가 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상이 있을 경우에 제품이나 장비가 홀드가 되고 이상 감지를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미세한 변동까지 분석해 오류를 잡아내는 것이 달인의 역할입니다.
프로님, 근데 딱히 문제 있어 보이는 부분이 없는데요?
아, 네, 당연히 문제가 있으면 안 되죠. 스펙이 넘지 않더라도 관리선 내에서 품질 변동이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항상 데이터 변동이 있으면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어디 가는 거예요? 촬영 중 돌발 상황이요.
프로님 혹시 무슨 일 있어요?
아, 네, 품질 변동에 이상이 있어서 기술팀하고 미팅을 진행하였는데요. 다행히도 이상이 없네요.
일단 품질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품질 이슈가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선제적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데요. 자금의 의심이라도 생기면 원인을 같이 파악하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하고 저희가 조직은 달라도 원팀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독단적으로 판단하게 되면 쉽게 초기에 잡을 수 있던 문제들도 다시 돌아가게 되거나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품질관리 조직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더 큰 시너지가 나는 법. 누가 먼저랄 것 없이 품질관리 활동에 나서는 것이 글로벌 넘버원 품질의 비결이었군요.
작은 품질 변동이라도 빠르게 잘 감지해서 품질 이슈가 발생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 이상 제품이 출하되지 않을 때 가장 큰 기쁨과 보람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품질 관리를 위해서 좀 더 고민하고 저희 회사가 글로벌 넘버원 품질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트론의 공정 트렌드 품격은 우리가 지키고 있소이다. 다음 수문장 받으시오.
원부자재부터 공정 중 품질 트렌드까지 완벽하게 관리하고 드디어 출하되는구려. 아니 근데 품질 관리 과정이 또 남았소? 출하 제품의 품질을 지키는 곽혜숙 기정 등장이요.
기장님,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웨이퍼가 최종 출하되기 전에 출하 제품의 모든 정보를 검사하는 곳입니다. 고객마다 스펙이 다 다르기 때문에 라벨의 부착 위치나 여기 나와 있는 정보에 오류가 없는지 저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최종 출하의 마지막 공정이어서 정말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쉽게 말해 앞서 완벽하게 만든 웨이퍼가 올바른 정보로 출하될 수 있도록 관리하는 작업이라는 말씀.
기장님, 박스가 엄청 많은데 이거 다 눈으로 확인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제품 스펙에 맞게 라벨 작업이 잘 되었는지 그리고 박스 외관까지 확인해야 되므로 눈으로 꼼꼼하게 확인해야 돼요. 저희가 실수를 하면 구성원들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기 때문에 힘들지만 열심히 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희에겐 각회숙 달인이 있기 때문에 문제없습니다.
무슨 소리? 우리가 다 품질 방어의 달인이지.
일하는 동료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저희 업무는 혼자 하는 업무가 아니라 다 같이 협동해서 함께 하는 업무인데요. 이렇게 각자 자리에서 꼼꼼히 업무를 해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조금 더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실트론의 글로벌 넘버원 웨이퍼는
우리 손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실트론 구성원 모두가 달인이에요.
실트론의 품질 부심에는 이유가 있었구려. 3중으로 관리되는 실트론의 웨이퍼의 품질 대단하오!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구성원이 있어 오늘도 실트론의 웨이퍼는 글로벌 넘버원, 세계 최고다잉!